경주는 아마 APEC 지금 관련해가지고 신청을 내고 금요일 날 프레젠테이션을 지사님과 주낙영 시장님께서 가서 하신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여기 계신 여러분들 꼭 경주에서 APEC이 개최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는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주낙영 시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. 그리고 임기진 도의회 위원님, 그리고 이동혁 부의장님, 그다음에 김남일 경북 외식업중앙회의 경북 회장님, 그리고 그 외에 식품 관련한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행사를 가지게 됨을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K 컬처를 넘어서 K-푸드가 세계의 대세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세계 식품의 이 경제 양이 얼마나 되느냐 하면은 일경 600조 정도에 이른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세계의 반도체 시장의 시장 크기가 800조인 것을 감안하면 13배에 이르는 산업적 효과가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 가운데 경북은 이제껏 1차 산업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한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경북이 1차 산업을 넘어서 식품의 산업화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중요한 어떤 산업을 만들어 나가는 기점에 서 있습니다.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농업 대전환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아젠다를 함께 이루어가면서 식품과 함께 새로운 푸드테크, 다시 말해서 신기술을 접목한 이 모든 식품의 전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은 새로운 어떤 산업의 먹거리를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이 부분에서 감히 여러 분야에서 노력하시는 많은 전문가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앞으로도 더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며 K푸드 박람회의 성공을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